안녕하세요. 창원대학교 경영대학의 글로벌 비즈니스학부 금융보험 트랙 권용현 교수입니다. 창원대에서 그 일하기 시작한 건 이천십구 년부터 이제 사 년 정도 됐고, 그리고 학생들한테는 어, 재무 관련 과목들을 강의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 알게 된 거는 대학교 때 저희 동아리 다른 선배들께서 CFA 준비하는 거 보고 알게 되었고, 처음 공부 시작한 건 대학원 석사 들어가서 그때 처음 이제 어, 시작을 했습니다. 레벨 투까지는 대학원 때 취득을 하고, 레벨 쓰리는 이제 교수 되고 나서 이제야 취득을 하게 됐네요. 그래서 지금 생각하기에 참 오래 걸렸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이 영상 보실 분들이 레벨 원 준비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을 것 같은데, 레벨 원을 특히 처음 준비하실 때는 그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고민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내가 일단 그 강의를 들었다 라는 거하고, 내가 이 강의를 이해하고 있다 라는 거하고, 이걸 내가 문제를 풀 수 있다, 이 세 가지가 상당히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, 특히 레벨 원을 내가 지금 처음 준비한다 라고 하면 꼭 문제를 좀 충분히 풀어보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레벨 원하고 투는 지금 공부한 지가 벌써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서 사실 뭐 말씀드릴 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레벨 쓰리를 이젠 제일 최근에 공부를 했는데, 레벨 쓰리는 저는 이천이십이 년에 한번 시험을 봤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이제 봐서 합격을 했는데, 음, 두 번 연속으로 봤긴 하지만 각각 공부 시간은 이 개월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가장 이제 잘했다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은 시험 직전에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시간을 좀 비울 수가 있었는데, 그 시간이 굉장히 귀하게 잘 쓰인 것 같고, 앞으로 특히 레벨 쓰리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해 공부법에 대해서는 이젠 더 이상 그 고민할 필요가 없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고 한다면 시간 관리가 제일 중요할 텐데, 특히 시험 직전에 뭐 최소 삼 일 정도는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 두시는 게, 어, 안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CFA 취득을 하고 제일 큰 장점이 있다면은 취득 과정을 통틀어서 자격증에 대한 고민을 할 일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내 목표가 확실하고 이제 그 목표대로 따라가면 되기 때문에 음, 그 측면에서 가장 큰 장점이 있고, 다른 큰 장점은 이제 넓고 깊게, 대체로 이제 본인이 관심 있는 과목이 있고 관심 없는 과목이 있는데, CFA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과목들을 관심 있게 공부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에서 장점이 큰 것 같습니다. 취득한 지가 제가 아직 얼마 안 돼서 취득 이후의 장점은 아직 함부로 말씀드리기 어려운 것 같은데, 요즘 이젠 뭐 메일이나 문자로 이젠 CFA 합격자들의 이제 네트워크 모임들이 계속 이제 날아오고 있는데, 앞으로 이젠 더 살아가면서 CFA에 대한 장점을 좀 더 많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강의를 안 듣고 그 독학을 하신다는 분들 제가 간혹 봤는데 음, 당연히 강의를 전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강의를 안 듣고 합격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강의를 들으면 훨씬 더 쉽게 합격을 할 수 있으니까 듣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, 전반적으로 전부 다 마음에 들었고 매우 좋은 강의라고 생각하는데, 그래도 한 분을 꼭 꼽아야 된다면 김종곤 강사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원래 전자공학과 출신인데 이제 CFA 공부를 하면서 이제 재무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넓고 깊게 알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이제 관심 있는 부분, 그러니까 나무만 알게 됐다면은 CFA 공부를 하면서 어, 숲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, 특히 요 CFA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커리큘럼 북도 그렇고 슈웨저 노트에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상황들이 제시가 되는데, 이 상황들을 보면서 재무 이론이 과연 실제로 어떻게 이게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하고 있는 과목들이 뭐 선물 옵션이라던가 아니면 재무관리, 회계원리 이런 과목들을 강의를 하는데, 항상 이 강의 준비할 때마다 예전에 나는 이제 CFA 강의에서 어떻게 배웠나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서 강의 준비를 하면 조금 더 좋은 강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씨에프에이가 준비가 좀 많이 필요한 자격증이라서 대학원생이나 특히 대학생, 학부생들한테는 쉽게 추천할 수 있는 자격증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일단 본인이 내가 이 씨에프에이가 필요한 그 분야에 얼마나 관심이 있고 흥미가 있고 내가 노력할 생각이 되어 있느냐, 이걸 먼저 확인을 해볼 것 같고, 그런 측면에서 만약 내가 정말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면은 그런 학생들한테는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적어도 씨에프에이가 있는, 내지는 CFA 공부를 한 학생들이 재무나 이런 분야에 대해서 지식이 모자랄 거라고 생각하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격증이고 진로의 시작점으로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관심이 있고 그리고 내가 할 의지가 있는 학생이라면 한번 추천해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씨에프에이는 금융 자격들 중에서 뭐 공인회계사나 세무사 이런 그 자격증들 빼고는 가장 상단에 있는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다른 이제 자격증 공부를 하는 것보다 씨에프에이를 공-, 레벨 원부터 이제 차근차근 따게 되면은 자격증에 대한 고민은 적어도 많이 덜어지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추천을 하고 싶고, 적어도 이 강의를 들었을 때 내가 씨에프에이를 더 쉽게 준비한 것 같다. 그리고 씨에프에이의 이 강의가 없었으면은 내가 합격을 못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패스코리아 강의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강의하는 과목 중에서는 선물 옵션, 선물 및 옵션 시장론 이 과목이 제일 많이 겹치는 것 같고, 그리고 재무관리라든가 아니면 회계원리 같은 과목들도 많이 겹치는 것 같습니다.
이 학년이 그 시험을 볼 수 있다고 해서 이 학년이 바로 합격을 할 수 있는 시험인가, 요건 사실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제 생각에 재무관리나 회계원리 정도는 듣고 나서 시험 준비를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학년 중에서 당연히 이제 의지가 있고 희망이 있고 하는 학생이라면 당연히 도전을 해라 라고 권장을 하겠지만, 만약에 그 학생이 시험을 볼 것인가 물어본다고 한다면은 재무관리나 회계원리 정도는 수강을 하고서 시험 준비를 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고 권해줄 것 같습니다. 레벨 쓰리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아마 비슷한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, 주관식 시험이라서 내가 과연 답을 쓸 수 있을까, 요 고민을 아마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. 레벨 쓰리의 주관식은 결국 어느 정도 답이 정해져 있는 그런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고, 반복해가면서 내가 쓰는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으면은 충분히 좋은 성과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 인터넷에 올라오는 이제 합격자 후기 같은 거 보면 다 똑같이 말씀하시지만 문제풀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인터넷에 올라오는 후기들 보면은 굉장히 많은 회독을 했다라는 분들도 계시고, 뭐 문제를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많이 풀어봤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하신 거는 최소한 어느 정도는 해야지 내가 시험에 붙을 수 있을까, 요게 아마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 이 시험을 합격하기 위한 최소 조건은 일단 동영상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긴 다 봐야 됩니다. 뭐 파이널 강의까지는 못 봐더라도 적어도 정규 강의 정도는 다 볼 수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막판 한 적어도 삼 일에서 닷새 정도 mock exam 정도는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보는 게 가장 중요한 이 합격을 위한 최소 조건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 이패스코리아 테스트뱅크나 다른 문제들도 물론 풀어볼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최소 조건까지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, 정말로 내가 어떻게든 붙기만 하겠다, 합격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면 최소한 동영상 강의는 다 들어보시고, 그리고 mock exam 적어도 세 번 이상은 풀어보셔야지 어, 레벨 원부터 레벨 쓰리까지 다 합격의 그 최소한의 조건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은 이젠 합격을 한 지가 제가 얼마 안 돼서 조금 한번 쉬어갈 생각도 있고, 지금 씨에프에이를 준비하시는 분들, 특히 레벨 원이나 투를 취득을 하시고서 레벨 쓰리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이게 참 그 오랫동안 준비를 해야 되고 레벨 쓰리를 다시 준비하기에 약간 겁이 나는 것도 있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, 끝까지 갔을 때 이 성취감도 그만큼 깊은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음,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해 보시면은 그만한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